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는 세땅모네입니다. 이제 제가 2025년 4월에 그때 아기를 출산한다고 했었는데, 아기 잘 출산했고요. 빵빵이 엄마이자 지금은 두 고양이의 집사이기도 하고, 지금 저는 남편이랑 함께 고양이 그리고 아기 같이 병행 육아를 하고 있답니다. 저는 사실 오랜 기간 이제 치과위생사로 일을 종사해 왔는데, 이제 치과를 그만두고 제가 이제 미용이 또 좋아서 미용 강사로 뛰어들게 된 적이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글을 쓰는 게 매력에 빠져서 제가 이제 블로그로 글을 계속 쓰다가 잘 돼서 이제 네이버 여행 전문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다가 이제 에세이 작가까지 등단하게 되는 상황이 됐는데, 그렇게 쭉 이어오다가 이제 제가 작년에 임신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아기와 고양이를 함께 육아하며 직접적으로 현실 육아 체험을 경험하고 있답니다. 지금까지는 제가 블로거로 활동하면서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글 그리고 그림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제 삶을 조금 담아냈는데, 앞으로 이 채널에는 영상으로 조금 더 선명한 기억을 남기고 싶어서 아기와 이제 현실 육아, 그리고 두 고양이 일상, 그리고 육아 중에도 가능한 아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이야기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에게 고양이는 가족 이상의 반려동물인 것 같아요. 뭔가 힘들 때 항상 곁에 있고, 기쁠 때도 항상 옆에 있어주고, 제 인생에 뭔가 많이 위안이 된 부분이라고 하면 사실 고양이한테 위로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고양이는 저에게 있어서 가족 이상의 감정을 교류하는 관계인 것 같아요. 저에게 있어서 육아란 하루하루 <laughs> 전쟁 같은데 또 하루하루 너무 달콤한 행복감을 주는 것 같아요. 아기 키우는 게 제가 솔직히 생각했던 거 이상보다 아주 아주 이상보다 더 많이 힘들었고, 또 많이 체력적으로도 지치기도 하고, 근데 또 그만큼의 더 이상이 행복감을 가져다 주는 게 아기이지 않을까 싶어요.
저에게 있어서 여행이란, 솔직히 여행은 딱 제가 뭘로 표현하기가 애매한데, 왜냐면 여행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느낌을 받고, 다양한 경험을 하고, 다양한 이슈가 생기기도 하고, 그래서 항상 그때그때마다 생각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같은 여행지를 겨울에 갔을 때랑 봄에 갔을 때랑 느낌이 또 정말 다른 것처럼, 그래서 저는 그냥 여행을 삶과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평탄한 길도 있는 반면에 오르막길도 있는 거고 내리막길도 있는 거고, 여기를 내가 다 걸어볼 수 있는 거, 그것도 참 좋은 것 같고, 삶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그런 과정들이 있어서 여행이랑 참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여행을 더 좋아하지 않나. 예측 가능하지만 또 예측 불가능한 그런 것들이 참 매력적이고 좋아서 제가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있어서 영상 제작도 처음이고, 그리고 육아도 처음이고, 여행도 분명히 제가 처음 하는 여행지가 정말 많을 거예요. 아직 세상을 다 돌아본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제가 처음인 게 많아서 한없이 부족하고 되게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많겠지만 그래도 늘 예쁘게 봐주시고, 더불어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조언도 함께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더욱 힘이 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는 <laughs> 더욱 좋은 콘텐츠를 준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저는 미숙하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오래 조금 천천히 함께 걸어갈 수 있는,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채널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데, 제가 조금 뚱짱거리고 약간 미숙하지만 세땅모네와 오래 함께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. 저는 세땅모네입니다. <laughs> 또 울어. 미치겠다. 그리고 저에게 여행이란 그냥, 그리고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자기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 채널의 방향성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아기가 울고 있어요. 그리고 미처 꾸미지도 못했어요. 제가 화장도 못하고 옷도 못 갈아입고, 아까 여기 애기 분유 흘렸는데 그냥 그 상태로 온 현실 찐 육아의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네, 기대해주세요.